충성! 오래 기다리셨습니까? 아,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그 휴가권 말입니다. 아, 씨발. 아, 아닙니다. 말이 안 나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죄송하니까 뭐 어떻게 할까요? 갑자기 씨발 간부된 족밥이 자꾸 태클 거는데. 아니, 그렇지 않습니까? 누구 말대로 여기서 1년을 쳤썩었는데. 에? <laughs> 아니, 장난입니다. 장난입니다. 장난, 장난. 그럼 뭐 가보겠습니다. 충성. 병신 새끼.